자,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앉아서 양발을 모으고 쭉 뻗습니다. 허리를 숙여서 상체를 앞으로 보냅니다. 닿이는 신체 부위를 잡고 뒤로 당기면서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앞으로 많이 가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허리가 펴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손을 떼고 한번 앞으로 쭉 보내봅니다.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나비 자세입니다. 발바닥을 모읍니다. 팔꿈치로 다리를 더 눌러줍니다. 반대로 다리는 모으려는 힘을 줍니다. 허리를 편 상태로 앞으로 숙여줍니다. 좋습니다. 옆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다음은 다리 찢고 옆구리입니다. 다리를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립니다. 그리고 옆구리가 당기도록 옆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천천히 진행합니다. 귀가 무릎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신체를 기울여줍니다. 실제로 닿을 리는 없겠죠. 마찬가지로 많이 벌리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고 왼손을 위로 들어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오른손은 화살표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조금 더 범위를 늘릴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리 찢고 몸통 돌리기입니다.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왼손으로 오른발에 날을 잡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손으로 왼발 날을 잡고 몸통을 조금 더 돌려줍니다. 이제 앞으로 숙이기입니다. 다리를 찢은 상태를 유지한 채 몸을 앞으로 기울입니다. 마찬가지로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손바닥을 중앙에 짚고 땅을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상체를 앞으로 숙여야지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엉덩이가 들릴 수 있습니다. 옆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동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전 동작인 다리 찢고 앞으로 숙이기만 한 번 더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앞뒤 다리 찢기입니다. 몸을 한쪽으로 돌려서 앞뒤로 다리를 찢어줍니다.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다리의 무릎 또한 구부려서 진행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허리를 펴려는 힘을 유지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어깨 앞쪽 늘리기입니다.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를 뒤로 뺍니다. 그리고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가락에 무게중심이 실리게 합니다. 등은 동그랗게 만들고 밑으로 신체를 내려서 어깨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도록 합니다. 그 다음은 가슴, 흉추 늘리기입니다. 손바닥이 천장을 보게 하고 시선은 손과 손 사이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가슴은 바닥 쪽을 향해서 꾹 눌러줍니다. 옆에서 보시겠습니다. 숨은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양손을 푸시업 하듯이 위치시켜줍니다. 양팔을 쭉 펴고 천장을 바라보면서 허리를 늘려줍니다. 허리와 가슴이 늘어나는 동작입니다. 옆에서 보시겠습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늘어나지 않고 가슴이 열리는 느낌을 받으면 좋습니다. 다음은 가슴 앞쪽 늘리기입니다. 오른팔을 90도로 만든 다음 지면을 짚어줍니다. 왼발을 들어서 오른팔이 있는 방향 쪽으로 넘겨줍니다. 이때 가슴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면 잘하고 있는 겁니다. 왼팔도 마찬가지로 90도로 만들고 오른발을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왼쪽 가슴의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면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음 동작은 허리 요추 늘리기 동작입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다음에 양발을 모아서 머리 뒤로 발을 보내줍니다. 이때 너무 강하게 뒷구르기 하듯이 넘어가면 허리가 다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뒤로 굴러서 힘을 빼고 허리가 늘어나는 느낌을 받도록 해봅니다. 다음 동작은 브릿지입니다. 천장을 바라본 상태에서 손을 뒤로 넘겨서 바닥을 짚고 엉덩이에 힘을 주어 쭉 신체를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시도해봅니다. 이 동작은 난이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말고 그 전에 했던 동작 여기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동작을 한 번 더 하시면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은 일시 정지를 하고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공을 만들어서 늘어난 허리를 다시 원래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왔다 갔다 하면 시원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멋있게 일어나 봅니다. 지금까지 한 스트레칭은 제가 몸담고 있는 xingmove라는 커뮤니티에서 배우고 익힌 것들입니다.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키워드 xingmove로 검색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양질의 자료들을 무료로 얻어보실 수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